영원의 아크, 가연길 아가톤의 피스카르타 오르투스라 디체스타, 카양겔. 마침내 일곱 개의 아크가 하나로 모이고 이제야 드디어 말씀드릴 수 있겠군요. 이것은 오랜 시간 당신에게 말씀드리길 기다려왔던 이야기. 세상의 비밀이자 아크의 진실 아크에는 거대한 창조의 힘이 담겨 있습니다 주신 루페온께서는 이 힘을 이용해 세상을 빚어냈죠 그리고 깨닫게 되셨습니다 아크로 창조해낸 세상은 아크에 의해 소멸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두려워진 루페온께서는 하나의 아크를 일곱 개로 찢고 마지막으로 하나의 안배를 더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눠진 아크를 하나로 묶어낼 열쇠 루페온께서 라제니스에게 부여했던 단 하나의 의무 성역에 안치되어 오랜 시간 비밀리에 지켜온 열쇠의 아크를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열쇠는 자취를 감췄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. Promise is warmth tomorrow, just like a dusky sunset in splendor. I remember the hummingbirds passing by. The tears we have held back, all the dreams that are lost. Thank you. 는 사라진 열쇠를 이렇게 불렀습니다. Lost. 저는 오랜 세월 동안 아크라시아를 지켜보며 운명의 끝을 기다려왔습니다.